네, 교회 왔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꽃도 피어 있네요. 네, 꽃갈꽃이 이렇게 예쁘게 활짝 피었습니다. 교회 잘 왔다 갑니다. 하얀색 꽃도 있고. 네, 예배 잘 드렸습니다. 오늘 말씀은 드고아 목자를 통해서 말씀, 드고아 목자의 외침과 또 하나님의 부르짖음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자고 하셨습니다. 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또 축복받는 모두 모두 되시길 기도드립니다. 네, 오늘도 날씨가 쌀쌀한데 따뜻하게 입으시고 따뜻하고 행복하고 건강한 겨울 지내시길 기도합니다. 네, 오랜만에 여름에는 옷을 시원하게 입고 왔는데 겨울에는 추워서 잘 못 일어나겠던데 오늘 하나님께서 깨워주셔서 이렇게 새벽기도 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장갑도 끼시고 어머도 하시고 귀마개도 하시고 모자도 따뜻하게 쓰시고 하셔야 되겠네요. 지금 밖에 쌀쌀한데 찬바람이 부는데 모두 모두 따뜻하게 해서 건강한 겨울 지내세요. 감사합니다. 샬롬. 행복하세요. 샬롬 감사합니다. 내 앞에는 비 무성하게 이렇게 아름다운 은행잎이 있네요. 네, 행복한 <laughs> 겨울 맞이하시고 행복한 가을 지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박장로의 모습입니다. 박장로가 보통 신호 되기 전에 뛰어가는데 샬롬. 여보 뛰어요? <laughs> 일단 힘들어. 네, 새벽이라서 차가 없을 때 그냥 <laughs> 가고 있습니다.
네, 저기 잘 되는 중국집이 있었는데 확장해서 이전을 해서 가서도 잘 된다고 하는데 모든 분들 하시는 일도 번창하시길 기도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네, 이곳이 유명한 짬뽕집이었는데 옮겨가서도 잘 됐다고 합니다. 네, 저곳이 <laughs> 현짬뽕이라고 유명한 짬뽕집인데 이전 확장해서 가서 지금 더 잘 되고 있다고 하네요. 네, 모든 분들 하시는 일과 사업 위에도 하나님 축복해 주시길 기도합니다. 네, 박장로는 직장에 가면 직원들이 많은데 또 직원분들과 합심해서 열심히 일하시길, 또 지혜와 명철 주시길 기도합니다. 건강의 복도 허락해 주시고 믿음 주시길 기도드립니다. 엔젤송이 길을 <laughs> 걸어서 새벽기도 가고 있는데 춥고 <laughs> 추워서 아침에 겨울인데 추위를 이겨내서 아침을 깨워야 되겠어요. 새벽을 깨워서 일어나야 되겠습니다. 네, 손이 꽁꽁 시렵네요. 네, 장갑도 꼭 끼시고 따뜻한 겨울 지내세요. 골목길이 좀 어색한데 옛날 폐가도 있고 이런 집도 있고 고양이들이 엔젤송 무서워하는 고양이들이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잘 다니는 길입니다. 네, 오늘도 좋은 하루 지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이런 쪽문을 통해서 <laughs> 교회 가고 오고 있습니다. 정문은 반대쪽이고 저희 집 앞에 이렇게 쪽문이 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돌계단인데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단풍이 저렇게 아름답게 불빛에 반짝이네요. 네, 여기는 또 열매가 빨갛게 예쁜데 지금 어두워서 안 보이네요. 네, 벌써 재활용 차가 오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계시네요. 네, 오늘 하늘 모습입니다. 네, 새벽에 하늘 모습입니다.
와, 네, 아름다운 하늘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행복한 하루 지내세요. 행복한 하루 지내세요. 샬롬 감사합니다.